제가 혹시 모른 병이 약간 있어서 혹시 모르니까 물티슈, 혹시 모르니까 이런 거 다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안녕. 제가 최근에 직장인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직장인 버전 What's in my bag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제만 해도 날씨가 엄청 맑았는데 오늘 찍으려니까 또 어둡더라고요. 그래서 낮인데도 지금 이런 느낌을 갖고 찍겠습니다. 우선 제가 제일 많이 쓰는 백은 예전에도 한번 보여드린 적 있던 포터의 벌룬색이라는 가방이에요. 이 가방이 질도 엄청 튼튼하고 비를 맞아도 끄떡없는 <laughs> 느낌이어가지고 아주 아주 지금까지도 잘 쓰고 있고, 평상시에는 이렇게 들고 다니는데 제가 출퇴근할 때 지하철에 사람이 많잖아요. 그럴 때는 크로스로 들고 다닙니다. 제가 가방에 많이 넣고 다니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았는데 요즘은 가방에 정말 이거저거 많이 들고 다니거든요. 가방의 옆면을 보자면 이렇게 제가 막 주렁주렁 다 달고 다녀요. 이거는 에어팟. 이 에어팟의 케이스는 제가 한 땀 한 땀 찍어가지고 저희 맨발이가 이어폰을 꽂고 있는 듯한 느낌으로 정말 세상에 두 개밖에 없는 제품이고요. 하나는 이거는 초록우산재단에서 제가 받은 키링입니다. 요렇게 두 개 달고 옆쪽에 안 달면 심심하니까 옛날에 아워피에르라는 브랜드에서 보내주신 요 귀여운 오브제를 달고 다녀요. 뭔가 커스터마이징이 된 듯한 그런 백이고요. 이 끈도 바꿀 수 있는데 저는 포인트로 그냥 이 주황색 컬러를 같이 달고 다닙니다. 앞 포켓부터 한번 보자면 렌즈 클리너랑 콤부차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있는데, 클리너는 제가 요즘 안경을 쓰고 다녀요. 안경을 이거를 요즘 항상 쓰고 다니는데 요거 닦을 때 굉장히 깨끗하게 닦이더라고요. 천보다 훨씬 깔끔하게 닦여가지고 요거를 쓰고 있고요. 콤부차는 상큼한 거 먹고 싶을 때 하나 먹으려고 저는 레몬 맛을 가장 좋아해서 레몬 맛. 그리고 makeup 제품은 립이랑 쿠션 정도만 들고 다니는데, 제가 평상시에 들고 다니는 건 토너 쿠션인데 오늘 makeup은 그냥 일반 쿠션으로 makeup을 해봤거든요. 근데 프레시안을 혹시 여러분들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봤었는데요. 여기가 제가 눈길이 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여자 모델이랑 남자 모델이랑 같이 나오는 브랜드예요. 그래서 거기서 한번 좋았고, 그리고 이런 제품들이 다 뭔가 오브제처럼 예쁘잖아요. 그래서 또 두 번째로 눈길이 가서 궁금했던 브랜드였어요. 이 에그라이크라는 제품이 왜 에그라이크냐면 깐달걀처럼 한 겹 매끈하게 커버되는 제품이라고 해서 egg-like라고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케이스도 달걀 모양처럼 매끈한 느낌의 쿠션이고요. 전 제품이 비건인 브랜드고 안에 퍼프도 옥수수를 발효시켜서 만든 퍼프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게 아주 퐁실퐁실하니 좋은데 단점이 있다면 조금 작아요. 이게 제가 일부러 안 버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 QR코드를 tagging해보면 재밌는 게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이 자유로운 느낌은 so fresh. 네가 나에게 닿을 때면 fresh. 또 우리
음악이 너무 좋네요, 여러분. 저는 근데 남들이 이렇게 화장품을 꺼내면은 항상 유심히 있게 보거든요. 저 사람이 어떤 취향인지가 그 화장품을 꺼낼 때가 느껴져요. 그래서 뭐 고커버 제품을 꺼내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케이스 중심으로 꺼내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케이스 중심인 사람입니다. 딱 꺼냈을 때 뭔가 예쁜 게 좋아요. 이런 거 하나 딱 들면 관심 받잖아. 그건 어디 거예요? 약간 이런 느낌? 약간 향이 나는데 이게 인위적인 향보다는 플로럴한데 봄 같은 향이 나요. 그래서 호불호에 저는 호다. 립도 사용을 하는데 원래는 하나는 회사에 이렇게 두고 사용을 하거든요. 저는 주로 8번 컬러를 가장 많이 씁니다. 제가 지금 이게 바른 컬러고 볼에도 요거 바른 거거든요. 그래서 남성분들이 쓰기에도 괜찮은 컬러들이에요. 저는 좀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서 요 8번 컬러를 제일 많이 쓴다. 투명하게 발색되는 립이라서 남녀노소 상관없이 바르기 좋은 립입니다. 이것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케이스가 너무 예쁘고 요렇게가 자석이에요. <laughs> 볼터치가 진짜 딱 요것만 발랐거든요. 볼터치는. 본통을 좀 한번 봅시다. 지금은 가방에 안 넣어놨는데 사실 제가 가방에 뭘 넣고 다니냐면 이거는 수저통이고 보온 도시락 안에다가 볶음밥이랑 계란 하나 이렇게 넣고 <laughs> 다니는데 아주 아주 잘 쓰고 있는 보온통이고 이거는 그냥 집에 있던 보온통입니다. 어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얘만 이렇게 덜렁덜렁 가방에 넣고 다니기 좀 그래서 힌스에 이 파우치 안에다가 넣어서 다니고 있어요. 근데 수저통은 좀 바꾸려고요. 달그락달그락 소리가 너무 심해가지고 파우치 형태로 바꿀 거고 요거는 이렇게 도시락통을 여기 안에 <laughs> 넣어주면은 공간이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 들고 다니고 있고 다른 거는 지갑이랑 작은 파우치를 들고 다니고 있어요. 지갑을 우선 먼저 보여드리자면 요거는 장어 가죽으로 만든 업사이클링 된 지갑이고요. 제가 10,000원대에 구매한 지갑이에요. 요게 초록색이 돈이 들어온다고 해가지고 <laughs> 아주 잘 쓰고 있는 지갑이고요. 안에는 그냥 진짜 뭐 신분증, 카드, 현금 조금까지 이렇게 완전 빵빵하게 껴서 다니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여드리고 싶은 건 <laughs> 제 코스트코 사진이에요. 마스크 쓰고 찍어도 된다고 해가지고 사실 저 이날 이거 찍을지 모르고 갔거든요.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 뒤에 포켓도 있는데 거의 안 써요. 요즘은 현금 쓸 일이 없어가지고. 이 조그만한 파우치에는 정말 알차게 들어있어요. 일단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차전자피, 이거는 제가 아침에 배가 너무 고플 때 먹어요. 이게 먹고 나면 물을 어쨌든가 많이 먹어줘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물을 많이 먹으면 배가 부르니까 그때 <laughs> 그럴 때 이제 유용하게 먹으려고 갖고 다니는 거고, 전에 보여드렸던 뮤드 거울 요것도 하나 이렇게 들고 다니고, 면봉, 그 다음에 너는 누구니? 패드! 혹시 몰라서 <laughs> 제가 혹시 모른병이 약간 있어서 혹시 몰라서 이제 패드 하나, 입이 텁텁하면 안 되니까 유시몰. 이거는 진짜 향이 세서 한 번만 뿌려도 또 돼요. 이거는 바이레도 샘플이에요. 친한 언니가 자기 많다고 해서 하나 줘가지고 이거 쓰고 있고, 저는 그냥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조그만 샘플을 하나 들고 다니고요. <laughs> 이거는 플래커스 올리브영 영상 때 보여드렸던 요거 들고 다니고, 혹시 모르니까 물티슈, 이렇게 파우치로 들어있는 거는 좀 많잖아요. 그래서 챙겨뒀다가 이제 나중에 유용하게 쓰곤 합니다. 원래 두 개씩 들고 다니는데 하나 썼나 봐요. 손소독제. 아, 이거 중요하죠. 대일밴드. 대일밴드 꼭 들고 다닙니다. 이 파우치 안에도 있고 지갑 안에도 꼭 들고 다니는 게 대일밴드. 그다음에 요거는 록시땅. 그리고 패드 들고 다니니까 당연히 혹시 모르니까 이런 거 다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 작은 가방 안에 이게 다 들어갑니다, 여러분. 오늘은 직장인이 된 저의 What's in my bag이었고요. 무탈한 하루 보내세요. 영상 봐주셔서 고마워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야!